우와, 싸! 우와! 우와! 좋다! 왔어! 천천히, 천천히. 좋다! 바닥. <laughs> 아닌가? 아니, 공기야! 아싸! <laughs> 자, 안녕하세요. 잡어왕 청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새로운 장르, 새로운 장르를 시작을 할 건데, 바로 메탈 라이트 지깅입니다. 뭐 덜덜이, 라이트 지깅, 다운 샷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어초를 탐색을 해가지고 다잡아 낚시 오늘 한번 해볼 건데요. 붉바리, 뭐 쏨뱅이, 어, 그 다음에 기타 어종들 볼락부터 시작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잡어왕 청룡입니다. 히트! 자, 메탈에 첫 라이트 지깅 메탈에 올라옵니다. 자, 쏨뱅이. 자, 메탈 물고 나왔습니다. 자, 히트! 자, 두 번째 포인트 들어왔고요. 오늘 내가 하나 큰 거 걸어 사고 쳐야지 이제. <laughs> 아이고, 한번 이래도 욕먹고 저래도 욕먹고. 자, 요건 사이즈 됩니다. 요건 그래도 아까 거보단 사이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생각했던 거, 자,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여수 붉바리. 자, 자, 히트. 아, 이건 크진 않다. 자, 바리바리 붉바리. 자, 요거는 딱 뭐 이십 정도 되는데, 요런 개체는 아직 너무 어립니다. 요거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세요. <laughs> 좋아. 게장채비. 자, 사십 그램 메탈에다가 샌드웜 두 개 위에 해서 떨어지는 거 이렇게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히트! 어, 사이즈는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 사이즈. 자, 붉바리 또 나왔습니다.
등 살려줘라, 제된다.
아! 자,
뽀뽀 한번 해주고.
뽀뽀를 하라고? <laughs> 자, 이쁜 붉바리 뽀뽀 <laughs> 보내주겠습니다. 나 했다, 시킨 거. <laughs> 왔어! 왔어! 자, 이거 붉바리 같고요. 제대로 왔어요. 제대로 왔습니다. 왔어! <laughs> 자, 이거 제대로 왔고, 오! 뜰채 있어야 돼요, 형님. 커요. 아니야, 아니야. 차. 아니야, 아니. 크잖아. 빨리 와, 형님, 붉바리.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자. 야. 나왔습니다. 나왔어. 야. 나왔습니다. 나왔어. 자, 메탈에 샌드웜. 자, 샌드웜 껴갖고, 자, 사십 그램 나왔습니다. 자, 히트! <laughs> 아, 날씨가 이제 진짜 여름입니다, 여름. 한번 빵 때려라. 히트! 자, 좋다! 오케이! 자, 어? 붉바리 같아. 치고 들어가. 쳐박아. 어, 그래도 좋다. 좋다, 좋다. 아주 좋다. 자, 요거는 삼자 좀 넘을 것 같은 붉바리 또 나왔습니다. 자, 히트! 오, 붉바리 또 나왔습니다. 히트! 오, 뭐야? 회수 중에 왔어! 우와, 싸! 오! 오! 좋다! 오!
드랙 잡지 마.
아, 드랙 하나도 안 잡혔어. 어, 아! 나갔어. 아, 강제 집행한다고 드랙을 완전 다 잠궈 놨었는데 아쉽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히트! 아, 살짝 들어 올린데 따라 올라왔죠? 사이즈 괜찮고. 자, 붉바리. 아, 나!
자, 샌드웜에, 자, 메탈 붉바리. 아, 네. 사이즈, 자, 뽀뽀 한번 하고, 자, 가라. <laughs> 잡어왕청룡 왔구요. 아유, 씨. 바닥. <laughs> 아닌가? 아니, 고기야! 아싸! <laughs> 바뀌었던 거 나온다. 아싸! 크다, 또. <laughs> 어, 뭐야, 씨. 아. 야, 씨, 이게 얼마짜리야, 지금.
그런 거에 걸렸어.
아, 자, 요거는 수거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지저분한 거 많은데, 아, 이러면 안 되죠. 버리겠습니다, 이거. 자, 잡어왕 청룡입니다. 오늘 여수 와서 이제 다잡아 낚시 한번 해봤는데요. 아, 이거 진짜 매력적이네요. 볼락 낚시하고 완전 틀린 그 파워풀한 낚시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북바리를 시작을 해서 쏨도 크고, 오늘 물이 좀 많이 안 가는 편이어서 마리수는 나오지가 않았는데도 계속 많은 북바리들이 나왔었습니다. 진짜 활, 입질이 활발하지가 않지만 그래도 많이 잡아냈고요. 확실히 여기에서 하는 많은 채비들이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메탈이 제일 매력적으로 느껴졌었고요. 앞으로도 저는 메탈로 할 것 같습니다. 어, 가끔가다 한 번씩 와볼 거고요. 오늘 잡은 북바리 가서 아버지 어머니도 드리고 같이 아이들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 또 오고 싶은데 또 언제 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잡어왕 청룡이었습니다. 꼭 한번 써니 오셔가지고 라이트 지깅 아니면은 외수질 아니면 덜덜이 채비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처음 오신 분도 가능하니까 쉽게 할 수 있는 낚시, 큰 비싼 고기 북바리 진짜 고급 어종 잡으셔서 한번 재밌는 낚시 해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마지막 포인트 진입 하는데 마지막 한번 메탈 하나 남은 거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하자.
시마이! <laughs> 자, 마지막 하나 물어라. 아까처럼 <laughs> 회수하다가. 아, 그런 일은 없네요. 자, 오늘 낚시 여기서 끝! 오늘 수고한 녀석 수고했어. 어우, 첫게 수고했어.